평생을 살며 애지중지 모아온 우리 집 살림살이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인가 그 소중했던 물건들이 집안을 가득 채워 답답하게 느껴지고 나중에 내가 갑자기 없으면 이걸 다 어떡하나 하는 무거운 걱정이 마음 한구석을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추억과 아까움이라는 이름으로 쌓아둔 수많은 물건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지금의 나와 자식 모두에게 힘겨운 짐이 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인생의 후반전을 가볍고 홀가분하게 만들기 위해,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하는 자식에게 복잡한 부담 대신 평안한 마음을 물려주기 위해 더 늦기 전에 현명한 물건 다이어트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집을 비우는 것을 넘어 나의 지난 삶을 존중하고 앞으로의 삶을 계획하는 지혜로운 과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당신의 집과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줄 5단계 물건 정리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가볍고 품격 있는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지혜와 노후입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홀가분하고 행복한 내일을 위한 당신의 멋진 첫걸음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단계 옷장부터 시작하세요. 1년의 법칙과 설렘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물건 정리를 시작할 때 옷장만큼 좋은 곳이 없습니다. 다른 물건에 비해 감정적인 고민이 덜해서 비교적 쉽게 결정할 수 있고 정리 후에는 공간이 넓어지는 효과를 바로 체감할 수 있어 큰 성취감을 주기 때문입니다. 옷장을 정리하는 기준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째, 1년의 법칙입니다. 작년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동안 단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이 있다면 앞으로도 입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살 빠지면 입어야지, 유행은 다시 돌아오니까 라는 막연한 기대는 이제 그만 접어두고 과감하게 정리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둘째, 설렘의 법칙입니다. 그 옷을 입었을 때 내 기분이 좋아지고 여전히 나를 멋지고 설레게 만드는 옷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아무리 비싸고 좋은 옷이라도 지금의 나를 빛내주지 못하고 불편하게 만든다면 그 옷은 더 이상 당신의 옷이 아닙니다. 새로운 옷을 하나 살 때는 기존에 있던 낡은 옷 하나를 반드시 처분하는 하나 사면 하나 버리기 원칙을 세워보세요. 그리고 오늘의 나를 가장 멋지게 만들어주는 옷들만 남기십시오. 텅 비어가는 옷장은 당신에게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할 수 있는 자유와 함께 매일 아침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는 시간을 줄여주는 여유를 선물할 것입니다. 2단계 책과 서류를 분류하세요. 정보와 추억을 명확히 구분합니다. 옷장만큼이나 집안을 어지럽히는 주범 중 하나가 바로 책과 각종 서류들입니다. 우리는 언젠가 다시 읽겠지, 이건 중요한 서류야 라는 생각으로 수많은 종이들을 쌓아두곤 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정리해야 합니다. 책의 경우 지금의 나에게 더 이상 지적인 영감이나 마음의 기쁨을 주지 못하는 책, 몇 년 동안 한 번도 펼쳐보지 않은 책들은 과감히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책을 더 필요로 하는 다른 사람에게 기부하거나 중고서점에 판매하는 것은 지식을 나누는 또 다른 형태의 지혜입니다. 각종 서류들은 보관, 처리, 폐기 세 가지로 분류하세요. 계약서나 증명서처럼 반드시 보관해야 할 중요한 서류는 파일에 따로 모아두고 나머지는 과감히 폐기해야 합니다. 요즘은 중요한 서류들도 사진을 찍어 디지털 파일로 보관하면 훨씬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많은 책들을 앞으로 다 읽을 시간이 있을까? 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그리고 평생 간직하고 싶은 인생의 책 몇 권과 특별한 추억이 담긴 책 외에는 과감히 정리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책장은 도서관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을 살찌우는 정수만을 모아놓은 공간이어야 합니다. 3단계 그릇과 주방용품을 점검하세요. 손님용이라는 핑계는 이제 그만둡니다. 찬장 깊숙한 곳에 고이 모셔둔 거의 사용하지 않는 비싼 그릇 세트. 아마 많은 가정에 하나쯤은 있을 겁니다. 귀한 손님이 오시면 써야지 라는 생각으로 몇 년째 혹은 몇십 년째 빛을 보지 못하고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그릇들. 이제는 그 생각을 바꿀 때입니다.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손님은 바로 오늘의 당신과 당신의 사랑하는 가족입니다.
언제 올지도 모르는 손님을 위해 가장 좋은 것을 아껴두지 마세요. 오히려 가장 예쁘고 좋은 그릇에 매일의 식사를 정성껏 담아 드셔보세요. 평범한 일상이 마치 특별한 기념일처럼 느껴지면서 삶의 만족도가 훨씬 더 높아질 것입니다. 깨지거나 이가 나간 그릇, 용도가 겹치는 여러 개의 냄비나 프라이팬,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낡은 주방 가전들을 이번 기회에 한번 점검하고 정리해 보세요. 그리고 가장 좋은 그릇과 컵을 꺼내 매일 사용하십시오. 나 자신을 귀하게 대접하는 그 마음이야말로 삶의 품격을 높이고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4단계 언젠가 쓸 것이라는 환상을 버리세요. 지금 필요 없는 것은 내게 없는 것과 같습니다. 창고나 베란다 구석에 쌓여있는 수많은 잡동사니들. 고장났지만 언젠가 고쳐서 써야지 하는 물건, 더 이상 하지 않는 취미용품, 용도를 알 수 없는 각종 공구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언젠가라는 막연한 환상에 사로잡혀 있는 물건들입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그 언젠가는 과연 언제일까요? 우리의 삶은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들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지금 당장 나의 삶을 더 편안하고 더 즐겁고 더 의미 있게 만들어주지 않는 물건들은 사실상 나의 에너지를 빼앗고 공간을 낭비하는 쓰레기일 수 있습니다. 2만 원 20분 규칙을 적용해 보세요. 만약 어떤 물건이 지금 당장 필요해졌을 때 2만 원 이하의 돈으로 20분 안에 다시 구할 수 있는 물건이라면 미리 쌓아두지 말고 과감히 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고장난 물건은 한 달 안에 고치지 않으면 버린다는 자신만의 규칙을 정해보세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때문에 현재의 소중한 공간을 더 이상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5단계 추억의 물건은 보관이 아닌 의미 있는 나눔으로 그 가치를 더하세요. 물건 정리 과정에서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이 바로 소중한 추억이 담긴 물건들입니다. 아이들이 어릴 때 입던 배냇저고리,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낡은 손목시계, 젊은 시절 주고받았던 연애편지. 이런 물건들은 차마 버릴 수가 없죠. 하지만 이 소중한 물건들을 그저 상자 속에 넣어 창고에 보관만 하는 것이 과연 최선일까요? 진정한 추억은 먼지 쌓인 창고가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그 이야기가 이어질 때 가장 빛이 납니다.
더 늦기 전에 당신의 소중한 추억이 담긴 물건을 사랑하는 자녀나 손주에게 그 물건에 얽힌 아름다운 이야기와 함께 직접 선물로 물려주는 것입니다. 이 시계는 할아버지가 평생을 아끼시던 시계란다. 이제는 내가 이 시계의 새로운 주인이 되어주면 좋겠구나. 라고 말하며 건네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물건에 담긴 추억과 사랑을 직접 전달하는 행위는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유산이자 짐이 아닌 진정한 사랑을 전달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결국 인생 후반전의 물건 정리는 단순히 낡은 것을 버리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지난 삶을 존중하고 현재의 나를 사랑하며 미래의 가족을 배려하는 깊고도 의미 있는 과정입니다. 비움으로써 우리는 더 넓은 공간과 함께 마음의 여유를 얻고 삶의 진짜 소중한 가치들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부터라도 서랍 하나, 책장 한 칸부터 가볍게 시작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당신의 그 작은 실천이 당신과 당신 가족 모두의 삶을 예상치 못한 홀가분함과 평화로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더욱 가볍고 풍요롭게 만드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여러분만이 가지고 계신 특별한 물건 정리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을 통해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눠주세요. 지혜와 노후는 다음에도 당신의 슬기롭고 홀가분한 노후를 위한 더욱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